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 추운 겨울이 다가왔습니다. 하지만 추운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. 그 귀한 내디딤을 우리는 십이월 일일 다섯 시 삼십 분 글로리센터 글로리홀에서 월삭드림 새벽 기도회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발걸음은 십이월 십이일 주일부터 십오일 수요일 사 일 동안 사 인 사색 말씀사경회로 이어집니다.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이사야 목사님, 김신건 목사님, 그리고 황병배 목사님과 함께하게 되는데요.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성경 속에 새겨진 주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게 됩니다. 네, 오직 주 안에 섭니다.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우리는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데요. 십이월 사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글로리센터 삼 층 옐로우홀에서 새가족 환영회가, 십이월 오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글로리센터 글로리홀에서 총여선교회 총회가, 그리고 이어 오후 세 시 삼십 분 남선교회 친선 족구 시합이 열리게 됩니다. 이뿐만 아니라 각 기관에서는 십이월 오일 주일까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총회를 맞춰주시고 그 이야기를 목회지원실로 전달 부탁드릴게요. 날씨와 분위기가 춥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주어진 사랑으로 서로를 더 깊이 품어주겠네요. 여기 있는 이유, 여기 한양제일교회에 함께하고 있는 이유 잊지 않으면서 오늘도 더 깊이 우리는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